항상?
네. 그래서 나는 불고기 버거 먹고요.
응.
두 분이서 가위바위보 해요.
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네가 이겼어요. 너는 네가 정하시면 돼요.
네. 네.
이쪽이 1번, 2번이에요.
1번 먹을게요.
1번 빅맥.
어. <laughs>
그럼 네가 1번 알고 또 2번 나고 그래서 네가 이겼으니까 이거는 보성 녹차버거 새로 나온 신메뉴예요. 뭐 먹고 싶어요?
그럼 저 녹차버거 먹어볼게요.
너는 빅맥?
응.
그래요.
맥도날드는 빅맥이죠.
자, 그러면은 이거 좀 딸까요? 이거 좀 해봐요. 언니 가져가셔야죠. 아니야, 동아 그거 케첩이야, 케첩. 다 보여. 좋아요.
이건 뭐야?
이.
녹차버거 맛있대요. 가수 왔니 밖에? 이거 좀 해줘. 오늘 좀 길어갖고 안 된다.
네.
음.
맛있다.
뭐가 물이 질질 샌다고 조심해서 먹으래. 옷에 묻는다고.
음,
아, 진짜?
응.
여기 뿌리면 될까요?
감치 근데 소금 때문에 못 주잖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뭐고, 이건 뭔데?
콜라.
이것도 콜라, 네, 그런 거 같아요.
아, 똑같은 거야? 큰 거 먹어.
어? 아니 그냥 가게 막 콜라 많은데. 아, 너 패치 보일라 그런데.
아,
또, 다 깔아.
아.
다 까패요.
아, 그래요? 정말? 그럼 미국에서도 이 감자예요?
약간 그런 버거 스타일이구나.
보여줘요.
아, 예?
보여줘요, 저기.
잠시만요.
비주얼.
그 샐러드 많은 햄버거예요, 여러분. 그 옛날에 수제버거집? 약간 비슷한 느낌이네요.
양배추야?
네. 수제버거 느낌이 나네요.
맞네요. 먹어봐야 맛있는지. 어때?
그냥 똑같은 햄버거 같은데? 다른 점을 못 느끼겠네요. <laughs>
그래도 너가 신상을 먹었기 때문에 맛 표현을 해줘야 돼요. 기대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양배추가 있어서 식감이 좋네요, 여러분. 소스는 그냥 일반적인 그냥 햄버거 소스예요. 머스타드 소스 같긴 한데 패티도 살짝 다른 것 같고, 여러분.
아, 머스타드 소스 맞네요. 아이스크림 녹차 맛은 아예 안 나?
녹차 맛은 안 나요.
근데 왜 녹차 버거야?
네. 녹돈버거 아닐까? 살짝 매콤하네요. 안 나요.
신기하다, 좀, 그지?
패티 차이라고.
근데 녹차를 먹인 돼지는 녹차 맛이 나?
아니, 근데 녹차 먹이면 그래, 녹차 그게 다 남아있나?
그러니까.
안 남아있지 않을까요? 아, 치즈 소스예요?
음.
너무 맛있다. 이제 내 눈에
난 그 돼지 맛있더라.
뭐
이코노미? 아니, 뭐 그런 거, 응.
이코노미 되지? 이코노미 타고 가는 그
뭐 그런 이름이었는데 그거 맛있던데, 그거는.
이코노미는 비행기 이름, 좌석 이름 아니에요?
아, 맞네.
이코베리? 뭐 이베리코. 그거 맛있더라. 그거 무슨 두더지가 아니라 뭐야 그거 음료수 만든 거. 도토리? 도토리.
엄마가 어렸을 때 만들어준 버거 맛이에요?
네, 맞아요. 햄버거집에서 만든 버거 맛이 아니에요. 약간 수제 햄버거 이렇게 해주시는, 손수 하나하나 해주시는 그런 맛이에요.
오랜만에 먹는
너무 맛있다.
저 하루 한 끼 먹어요, 여러분.
빅맥.
너 정지시키려고 나왔어? 하정이 가슴을 까네.
힘내 했어.
너도 가비의 그건가 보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운동은 따로 안 해요.
아니, 턱이 아파요?
크게 벌리지를 못해요. 씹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그럼 이렇게 꽉 눌러서 먹으면 돼.
양배추가 싱싱해갖고.
그냥 나 내 편한 대로 먹고 일찍 가면 안 될까? 내 편한 대로 어디든 씹어도. 언니 이거 핸드폰 들여다보는 건 눈에 안 좋아. 자, 그렇게 따지면 할 거 없어. 매운 것도 먹으면 위에 안 좋아요. 술 먹으면 간에 안 좋고. 그런 걸 신경 쓰면 또 정신건강에 안 좋고. 그죠?
맞아요.
<laughs> 그거 다 신경 쓰면 안 돼요.
나은이랑 잘 지낼게. 나작도인데 나작도.
내가 또 뭐야?
나의 작은 도비.
난 햄버거 안 좋아해요.
근데 한쪽으로 드시는 것보다 양쪽이 낫긴 하죠. 그런 말 듣고 스트레스 받는 제 정신건강 좀 신경 써주세요. 씹는 건강 말고.
이야. 아, 저는 햄버거 안 좋아해서 햄버거 안 먹어요. 저는 그냥 감자튀김만 몇 개 먹고 말게요.
오늘 요새 너무 소식한다.
네, 이게 첫 끼예요.
근데 배불리 먹어요.
먹고 있습니다.
근데 맥도날드 감자튀김은 참 맛있다. 팔쪽으로만 씹겠어요. 감자튀김 오른쪽으로만 뒤집어뜨려. 이제 대놓고 씹어야겠다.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뭐 씹겠어.
뭐 이게 본인이 조언이라고 생각하면 조언이 되는 거고 가스라이팅이라고 생각하면 가스라이팅이겠죠. 그러니까 배울 의지 없는 사람한테 우리도 조언 안 해요. 여기 배울 의지 없는 사람한테는 입도 뻗거나 무관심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알죠?
아야.
진짜 관심 줄 때 잘해야 돼요. 무관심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죠? 아! 아! 저 갔다 올게요.
출산 임박.
럭셔리 bottom. 얘 아이야, 너 좀 이뻐졌다. 근데 내 미모 따라올 수.
저거는 장난이네요.
럭셔리 아이디 럭셔리 똥.
동아 들어가. 동아 들어가.
일로와.
Sit down.
아!
여기 있는 양배추를 줄 수는 있어. 근데 양배추를 네가 안 먹겠지?
<laughs> 돼지 냄새 안 나요. 진짜 집에서 해준 그런 햄버거 맛이에요.
넌 이게 먹고 싶을 거야. 근데 이건 안 돼. 양배추는 줄 수 있어. 하지만 이건 안 돼. 먹지 않겠지?
인스타 올려드릴게요. 네.
턱한 지 얼마나 됐어?
다음 주, 이거 한 달 다 됐어요.
아이고, 한 달 됐으면은 일반식 먹어도 되지.
인스타 아이디 iz.v.ki예요.
핀? 붙임머리? 무슨 핀? 내가 붙임머리 아닌데. It's my hair. 많이 길었죠? 몰라, 못 살아. 어쩜 이렇게 많이 길었나 몰라. <clears throat> 엄마 응가 하러 갔어, 응가. 아니다. 아, 핀. 핀 아직 있어요. 얼마 전에 치과 갔다 왔는데, 진너들 있어요. 근데 이 핀을 빼려면 또 열고 해야 되니까 일이 커져.
네, 먹을만 합니다.
사실 햄버거 그런 살짝 근소한 차이 말고는, 그치? 비슷비슷해.
그냥 뭐 소스의 차이 뭐 정도.
치킨버거, 새우버거, 불고기버거 이 세 개는 확실히 차이가 나지만 나머지는 다 거기서 거다.
맞아요.
려원 언니 전에 세탁소 갔었는데 아이키님하고 닮았다고 해주셔서, 아, 그분이구나. 아이키님이구나. 아이키님이라고. 아닌데.
<laughs> 아이디도 아이키 훅이네요.
나는 보고서는 아이키님이라고는 생각은 안 하고 이 사람 아이키님 진짜 친동생인가?
네.
할 정도로 너무 똑같았어.
음,
그 사람이 아이키였으면 아이키였지만 아이키가 아니었단 말이지.
음,
근데 너무 닮은 거야.
네.
똑같다고 말하면 그 사람이 아이키겠지. 근데 너무 똑같아, 너무 닮아가지고 아, 친동생인가 싶을 정도로. 근데 심지어 그분이 시계 본다고 핸드폰을 톡톡 쏘더니 핸드폰에 아이키님 사진이 있는 거야. 그래서 어머, 진짜 친동생인가 보다.
피부 관리? 언니 뭐 하세요? 저도 따로 <laughs> 안 해요. 아이키 그 댄서분 있어요. 훅의 리더라고 해야 되나?
잘 먹었습니다.